44유로면 얼마? 근데 항공권이 이 새벽 시간이 제일 싸서 뭐야 얘네 왜두 명이야? Hey guys two, No no no, j e s t le dépôt de l a l l sur la route. h e your friend or what? Yeah my friend, he's so going, going to, to go. You're g o i n g to drop. You, okay. Uh, wait, wait. okay. Don't be. Uh... 공주? 숨을 참기 이거 PTCD가 왔나 봐요. 안 보신 분들. 바로 이전 영상 띄워드릴테니까 소매치기 영상 한번 보고 오시고요 이렇게 의심을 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의심을 안할 수가 없습니다 경계하고 오늘 여기 프랑스 파리에서 이태리의 볼로냐라는 미식의 도시로 갑니다 이탈리아 전체에서도 나폴리랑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이탈리아의 맛의 도시라고 합니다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이탈리아는 İnşallah, inşallah. Bir nah, <laughs> Müslüm, Elhamdülillah. <laughs> Elhamdülillah, Bismillah. Maşallah. haymos. ne Bir, Allah'a emanet ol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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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ah'a emanet You can get a monkey back. How many minutes left, bro? You, this is my family. Can get a monkey's back? Bro, bro, chill. Ah, oh, it's a Bye bye. It's oh, drunk and he smells smells. Yeah. Is it your friend or. No, he, uh, I helped him. He came to work, but there is no transport. 꼭두새벽에 어디들 가셔? 어디들 가셔? 알겠? 알 이태리 미식의 도시 볼로냐로 갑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못 먹었어가지고 걱정하고 몰아서 먹어볼 예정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우 잘 잤다. 아, 그래도 여기는 한 번만 갈아타면 되네. 이게 나라지. 아, 파리는 너무 심했었어. 오예. 기차로 두정거장 가는데 이거 13유로면은? 아, 근데 이거 기차 타는 줄이 맞나, 이거? 이게 수영용원이 5 0명이래요 30분 정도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너무 일찍 도착해버려가지고 시내 가도 할게 없습니다. 체크인도 안 되고. 오일해줘. barod da. Ie, Corner on the left. Ah? Pick nah, pocket? Yeah. Ie. Attention attention. attention, attention. Attention, attention. Grazie. Normal. Normal, Italia. Normal. Ok, grazie. Ciao, ciao. ciao, ciao. 아 일단 너무 친절하고 근데 이탈리아도 심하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관광객들이 거의 안 오는 도시라서 그래서 아마 베네치아나 로마 피렌체 이런데보다는 덜할 거예요 소매치기가 안 좋은 기억이 있는 만큼 진짜 좀 조심해서 해보겠습니다. 아까 도시가 핑크 핑크한데? Thank you. And when I go out? No, no. It's only one t i y e when you change the bus, you pass it again. 대로 억양이 되게 특이하시나, 다요 잘못 내렸어요. 에이씨. 비가 옵니다. 비 맞고 가시면. 뭐. 볼로냐 첫 인상은 되게 한적하고 조용하고 약간 평화로운 도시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오늘은 개인룸을 예약을 했습니다. 아마 볼로네에서 가장 싼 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시다시피 저는 다른 애들 만나는 거 좋아해서 호스텔에 가는데 호스텔이 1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 할인실에 기분이 나빠서 개인실 예약했습니다. 아, 조금 힘 좋습니다. 예, 이성급 모텔로 갑니다. 한 15만 원 정도 주고 예약했던 것 같아요. 어오지마어 고마워. 기본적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는 도시다 보니까 이 동양인은 거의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 한국인은 고사하고 미식의 나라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도대체 왜 동양인이 없고 한국인이 없냐 제가 봤을 때 접근성 때문이 아닐까 없어요 호텔이 어디 있는 거요? 이 사람도 호텔 안 나? Are you looking for the hotel? Which one? E Acasa de Luna yeah. here? Yeah, You're the here. owner? No, it's right here the the place. I got a call. Oh. Pronto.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Wow, right. Your English is perfect Thank you, my mother's American That's why uh, you, uh, you gotta turn it Ah, okay <laughs> yeah, How <holding> first <laughs> You see your r o Good luck. 야방 yeah, 깔끔하다. 근데 담배 냄새가 좀 나네. 이게 오면서 봤는데 와 이탈리아 사람들 길방 엄청 하더라고. 버스 정류장 뭐 기차역 앞에 뭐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였으면 난리 났죠. 이 커피도 많이 드시고 담배도 많이 피시면은 저기 그 잘못 되는데 그거 그 냄새 그거. 아, 까먹는 아, 거 뭐, 모르겠어. 아. 그래도 이태리 왔는데 뭔가 추리닝에 입고 싶지 않았어. 여행하다가 셔츠를 다 입어보네요. 이번 여행의 유일한 린넨 셔츠입니다. 재작년에 추리닝 입고 막 레스토랑 들어갔었는데 좀 그렇더라. 아, 여기 도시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최대한 걸어 다닐 생각입니다. 지금 레스토랑까지 한 25분 걸어야 돼요. 자, 반갑습니다. 아침부터 정신이 없어가지고 인사가 조금 늦었습니다. 계란면입니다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저는 이태리의 볼로냐 라는 곳에 와 있고요 여기는 아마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볼로네제 파스타 그러니까 미트소스 파스타 있죠 다진 고기랑 양파랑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저는 사실 한국에서 먹어본 기억이 학교 급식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볼로네제 파스타의 시발점이자 고장이 제가 와 있는 이곳 볼로냐입니다 이름부터 좀 비슷하죠 도시 분위기가 어울요얼거타가노을졌다가 확실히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도시들이랑은 색감이 달라 아주 맛있습니다. 저는 이 색감까지 맛있는 미식의 도시에서 오늘 한번 먹방 위주로 여행을 짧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확실히 여기도 소매치기는 좀 조심해야 될것 같기는 해요. 도착하나마자 현지인들이 이구동성으로 충원을 해주더라고. 아, 또 이탈리아라고 길거리에서 비둘기리 치즈를 먹네. 어, 맛있어? 아시짱. 근데 이분은 왜버큐라 하고 계시지? 초면에 야. 아, 이게 뭐람? 아, 도시 진짜 이쁘다 여기. 와. 느낌이. 아, 가는 곳이 레스토랑이 엄청 유명한 곳일 거예요 아마. 웨이팅이 없어야 되는데 늦지 않게 왔거든요 지금? 이거 설마 웨이팅인가? 설마 웨이팅이네요. 아, 진짜 터이나이 있는 거지 Hi. Uh, one person. Can you give me one n a m e h a r r y h a r r y Give me one second, okay? One second. Now one second. I c n m i n u t e s Thank <laughs> you <laughs> very much. 자, 자. 보면은 거의 전부 다 현지인인 거 같아요. 진짜 동양인이 한 팀도 없어. 네톤 주방인가 보다, 여기. 제가 작년에 밀라노에서 피자랑 까르보나라 먹고 되게 실망을 했었죠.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갑자기 찬스 됐어. 홈밥 찬스. 어우, 분위기 보소 아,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와, 감성 있죠? 오, 실제 이태리 생면도 따로 포장해서 사간다고 합니다, 현지인들. 볼로네즈 먹어야죠? 뭐 다른 거 있나? 진짜 100% 정통 볼로네즈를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모션. 모션. 타이어텔레, 토텔리니, 르타이아텔레타이아텔레타이아텔레 땡큐. 땡큐. <목소리> 악센트가 아, 한국에 가도 계속 귀에 맴돌 것 같아요. Grazie. 기분이 너무 좋잖아 서로 지금 심지어 아빠요 근데 지금 만석이야 응. 서비스업 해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바쁘면 은 가끔 이렇게 한 번씩 나올 때가 있어 그런 게 아, 저도 했었지만 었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냥. 음식이 나왔습니다 되게 익숙한 비주얼이죠? 와 근데 지금 냄새 장난 아니에요 마음 같아서는 면을 쳐버려가지고 한 4번 만에 끝내고 싶은데 여기는 현지 레스토랑인데 참겠습니다 감아먹겠습니다 너너너 다시 먹으래 아 진짜 개맛있구만 사실 제가 밀라노에서 먹었던 파스타는 면이 좀 두껍고 밀가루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되게 거부감을 느꼈었거든요 여기가 왜이탈리 파스타야 그랬었는데 고기랑 기름, 양파의 팥미랑 얇고 납작한 파스타면이 야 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여기 어떻게 이렇게 간도 딱 맞지? 저 진짜 여기다 다른 파스타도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하다. 사실 제가 이 흙바닥이 그렇게 고급이 아니라서 제 기준은 엄청 잘 만들어진 파스타인데 개인차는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가격에이 정도 파스타면은 최상급이라고 봅니다. 네. 야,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Yeah. Hello. One person over there? Yeah, yeah, yeah. Pol Polonese? Yeah. Twelve. <laughs> Twelve? Yeah. Okay. It's not, huh? it's not here on this. Ah! Oh, no it's okay, it's okay. It's my bad. Yeah. Food was delicious. Thank you very much. And people are kind here. Thank um, you. I was surprised. Thank you so much. I super enjoy. Bye bye. Well, nice. You too. <laughs> 이거 어, 웨이팅 주인공이거요 어, 기본 한시간이다 이거 이제 밥 먹었으니까 커피 한잔 마시러 가겠습니다 또 커피 아니겠습니까? 이태리 하면 이 크레미노 커피 맛집이 또 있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아 여기 진짜 도시 분위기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이건 뭐야? 어. 그 덕덕덕 어. This is sand. Yes, only sand. Very nice. Very nice. Hahaha, 귀여워. 너 니야, 거래야. 거래야. 안녕하세요. 안녕, 호주야. 안녕, 한국 a h a h a 귀여워. Stop. Good luck. 여기입니다.

<laughs> 이래서, 이래서 쌌구나? 음.. 음.. <laughs> I s h o You eat some cream, then you mix m o r to the yeah? b one without the sugar. 그렇치 처음 먹어봐요. 쫀득쫀득한 거 보소, 이거? 아무 맛.. 아무 맛도 안 나요, 안 나요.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에스프레소를 음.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이탈리아 왔으니까 도 한번 먹어보는 거지. 예. 음. 와, 잠깐만. 일단 단도 자체는 달고나 커피 한두배 정도 돼요. 근데 이 커피 향이랑 풍미가 쓴듯단듯쓴듯단듯 담듯 담듯 재밌네. 그렇지? 아. 아, 형님은 뭐하시는 분이실까? 에. 그냥 이태리 마동석인데 이거는 그렇지. 이런 거 하나 나와줘야지. 아 진짜 이 볼로냐 이 도시만의 색깔이 확실히 있네요. 얘가 광장인가 보다. Uh, if you're 이 o n n 이 buy, c for me. So just like uh, my leg should be bottom of the photo, photo, yeah. Okay. Thank you. Am I on the middle? Yes. Okay. Right. Oh, okay. Okay, all good? Thank you. Thank you. You're in you Just from here? Like this, yeah. I should be on the middle. I should be on the middle. Okay? Inshallah. Thank you. I believe in you. <laughs> 이어게 어그. Okay. Oh, 역시 앵글을 잡아 주면 달라 달라. 어. 아. 어제 뭐 한다. 아, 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텐션이 좀 살았어요. 음식도 맛있고 숙소도 마음에 들고. 아, 내가 지금 기분이 좀 좋나 봐. 정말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서유럽 광장이네요. 이 둘러싸여 있는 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 또그오 조금 걸었다고 당이 좀 떨어졌어요. 바로 아이스크림 조실러 갈게요. 이 아이스크림 가게도 좀 특별한 곳인데 CNN 선정 전 세계에서 가장 젤라또를 맛있게 만드는 아이스크림 집 1위입니다. 한 15분 정도만 걸어가면 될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통유리로 해가지고. 직접 파스타를 만드는 것을 보여주는 곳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핀 색깔 고운 거 봐, 이거. 이번 되게 민망하시겠다. 약간 극한 직업이네. 부담 그만 드려야지. 골목골목이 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독보적이고. 이야, 아이스크림집 참 이쁜 곳에 있구만. 제가 예전에 동유럽 발칸을 일주를 했었잖아요. 그때 그냥 서유럽이 물가가 비싸다는 이유로 스킵을 했었는데 왜 서유럽이 서유럽인지 그리고 동유럽이 왜 저평가가 되어 있는지 유럽 여행에 서유럽을 왜 빼면 안 되는지 지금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골목 하나 하나가 정말 너무 예쁘고 이거 아이스크림집이라고 이곳입니다. 아 이게 아이스크림집이었구나. Yeah, but I'm still deciding for the flavor. So, yeah. do you have a um, salty caramel? Sure. Uh, one of those? Yeah. How many scoops we can I choose? One, two, three. Maybe three? Three. Good choice. What else would you recommend for me? I'm an ice cream boy. For sure. Okay. So. For sure, uh, the dark chocolate. Also, crema bolognese from okay. Bologna, You can take your time to choose. We have to have yeah. so salty caramel. <laughs> yeah. And then, uh, In a paper cup, waffle cup, cone, you can I'm, I'm kind of full, so maybe cup is better, yes. yeah. So I'm making a video, but your face is not going to appear. No problem. Pistachio. Pistachio? Yes. <laughs> then we have... this is too much. Thank I you. I can also give you a spoon. Sure. A cup. And you will let me know if you like it. Sure, sure. Yes. 100%. <laughs> 얘가 알던 젤라또의그 질감이 아닌데. 저 절대 오버액션하지 않아요. 야 이거 소금 카라멜 미쳤네 진짜. 이게 그젤라또의 엄청 쫀득 쫀득한 느낌의 질감도 아니거든요. 밸런스가 계란을 좀 많이 쓴것 같고 미미하게 그 약간 아이 쓰면 안 되지. 쓰면 안 되잖아 또 우리나라에서. 그 발효된 향이 좀 나요. 정말 한5% 정도? 피스타치오. 와, 아 피스타치오 재밌네. 음, 어떻게 이렇게 덜 달고 고소하고 풍미가 깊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아이스크림을? 솔티드 카라멜랑 이 피스타치오 미쳤네요. 좀. 제가 또 아믈리에이지 않습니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보는데 이게 전 세계 유랑 맞네요 제 기준 재능충이네 재능충 재능충을 대접받아야 되니까 근데 이게 재능충인데 재능있다고 가만히 있던 애가 아니라 뭔가 열심히 한 애야 재능충이 노력하면 못 이기는 거 아시죠? 누가 이길 거야 이제 메시예요 지금 메시 일강인이라고 그렇지 Uh-huh. You are from, hmm? do from Korea. Korea. Oh. Do I look like Korean? Oh, maybe. <laughs> Japan maybe? Not China? <laughs> yeah, yeah. It's uh, one of the best I mean my favorite so far. I do love ice cream. Yeah? And yeah, yeah, I'm pretty sure. Oh. I really love that. Will, will you come back? Maybe. Maybe, well, but maybe. 아, maybe, inshallah. Maybe, yeah. Okay. Thank you. Is it me? I'm Emma. Emma. Like, yeah, like l i l t l e chip. Okay, Harry. Thank you. Grazie. Grazie, buona giornata. 인종차별이 도대체 뭘까요? 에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뭔지. 방금 아이스크림 주방장 형님이랑도 10분 넘게 대화를 했는데 카메라 나오는 건좀 부담스럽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유쾌하고 재밌는 형님이셨는데 네. 음식 맛도 중요한데 사실 사람들이 불친절하면 다 소용없는 거잖아 맛있으면 뭐해 아볼로냐마 맘에 들었어 맘에 들었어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텐데 네. 여기 볼로냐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지어진 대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살짝쿵 한번 보고 가려고요 와 여기 학교 앞에 오니까 애들 대마 엄청 많이 피네요 대마 냄새가 그냥 풀냄새가 암스테르담급인데 거의. 이탈리아도 대박아 합법인가? Sorry guys. Is this the oldest university? Yes, but we have different places. Because it's on royal f the city. Okay. So can I enter as a foreigner? Yeah. Thank you. 그렇죠. 야, 뭐큰 의미를 두고 온건 아니고요. 그냥 세계 최초의 대학이라고 하니까 그 안을 한번 걸어보는 것만 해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야, 씨. 오야 이거. 광장이었나 보다 아 진짜 이 복도에 아무도 없으니까 호그와트 어디 와 있는 거 같아 새벽에 약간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다 랄까 여기는 안 올라가 볼 수가 없다 분위기 뭐야 씨. 근데 인기척이 너무 없는데 여기는? 박물관인가? 아씨 너무 무서운데? 안에서 전화기 올리고 있어 거주 걸릴 것 같아. 막 여기저기 둘러보고 싶었는데 안 되나봐. 학생이어야 되나봐. 세계 최초의 대학교에 발은 담궈봤습니다. 살짝 발톱만. 와 오늘 한3 시간 걸은 것 같아요. 잠깐 저녁 먹기 전에 들어가도 좀 쉬겠습니다. 편집할 거좀 하고. 으이, 추워. 살살하고만. 여기 에어비앤비 집주인이 좀 젊어요. 젊은데. 이 친구도 맛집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엄청 유니크한 정말 100% 현지인들만 가는 골목식당 중에 대장급을 하나 추천받았습니다 현지인들이 사는 주택가거든요 지금 뭐 어디 올드타운 광장 이런 데 아닙니다 지금 밤 시간이라 소매치기나 술 취한 애들만 좀 조심하면 될것 같아요 후딱 먹고 후딱 들어갈게요 엄청 화려한 느낌은 아닌데 원래 찐맛집은 조금 이런 분위기인거 아시죠? 아, 이거 큐잉? 예. 아, 오케이. 와, 이렇게 뿌리라고. 와, 이거 먹을 수도 없구나. 미다 이씨, 이을수나 이씨, 이거 이거 먹을 수도 없구나. 미쳤다. 없이거도없 영어도 없어서 <laughs> 아무도 주문을 받으러 안 와. 바쁘셔서 그런 것 같아. 네. 10분 정도는 괜찮아. 눈을 자꾸 마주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모 전화 끊자마자 바로 들어갈게요. 눈빛. 전화를 안 끊으시네. w h 안 t drink? t t h i s one. Yeah. r r white? please. 기 아니, 그냥 고물 마시면 돼. w h a i s like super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인이 와인이 바로 나와 버리는데? 음료수야? <laughs> 음, 짜보? <진짜나>? 도르데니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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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나왔습니다. 살면서 처음 먹어봐. 이건 거의 만두인데? 파스타가 아니라? 꽤 설레네, 꽤 설레네. 와, 속이 이렇게 돼 있구나. 음 속이 호박으로 꽉 찼어, 그냥 꽉 찼어. 소스 묻혀가지고 파스타가 되게 두꺼운데도 거부감이 전혀 없고 민트 향도 은은하게 나고 그리고 안에 단호박이. 양호, 와, 나 이건 짬짱 가면 생각날 것 같아. 근데 내가 만들면 맛없을 것 같은 맛이야 응. 뭔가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 이게 들어가면 일단 먹고 중독성이 이탈리아가 돈은 조금 더 써고 내 끼니마다 이 만족도가 어마무시합니다 이탈리아 너무 좋은데 사람도 친절하고 <laughs> 지금 어느 정도냐면 제가 내일 이 도시를 떠나요 좀자연이 보고 싶어서 자연이 예쁜 도시로 가는데 그냥 얘 때문에 못 가겠는 거야 단호박이 없을 수도 있잖아 이 파스타랑 생각날까 봐못 먹으니까 정강까지만 한번 먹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내일 갈지 안 갈지 정강이 다 나오기 전에 다 먹어버렸어 어, 어디 갔어 파스타 근데 고기가 많이 안 나오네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음식 기다리는 것도 사실 힘든데 저는 사실 여러 가지 음식을 다못 먹어본다는 게더 힘들긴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 명이다 다섯 개 시키고 나눠 먹으면은 다 맛볼 수가 있잖아요 나 그걸 못 합니다 온다니아나 와우 라치? 네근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돼지 정강이 쌀 또 냄새를 또 잡으셨네. 대단하다니까 진짜. 어. 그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 돼지 육향. 조금만 더 나도 냄새라 그러고 조금 덜 나면 왜 돼지 냄새가 안나 이래버리는 그 육향. 문제가 생겼어. 끝부분이 다 퍽살이야 이게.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인종차별은 어디가 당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 자주 인종차별이 많다 그러는데 훌륭하지만 베기는 독일이랑 한국이 더 잘하고 근데 파스타가 진짜 넘사기네요 지금 한170% 정도 샀는데 단호박 그거 하나 더 먹고 싶어요 진짜 로사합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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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어! 이분이 뭐야 아? 어, i e e r m 님께서 I need help.So we a yeah,